안녕하세요. 잘했어. 섬진강TV 방송. 아, 아, 오늘 아, 많은 분들이 참석했어요, 그죠? 어, 어, 그 여기 오늘 우리 모임 목적이 뭐지?
커뮤니티 개설이 되었습니다. 와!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베리가 이야기하니까 알겠는데 오늘 어저께 유튜브에서 어, 커뮤니티를 방을 만들어줬어요. 와, 이게 뭐지 물으니까 그거 여하튼 뭐 좋은 거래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뭐예요, 커뮤니티?
커뮤니티는 사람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는 방입니다.
게시판, 게시판. 게시, 게시판.
아, 소통, 소통, 그거 참 좋다, 소통.
네, 소통.
어, 소통. 어쨌든 소통. 그럼 소통하는 방이 생겼으니까 거기서 이제 우리 구독자들이 뭐 이렇게 소통하면서 서로, 어, 서로를 알게 되고 좀, 어, 단체가 될 수도 있겠다. 어찌 보면 거기에 어, 뭐라는 게 성 캐슬이 될 수도 있겠네. 못 들어오는. 와, 섬진강 TV의 캐슬, 섬진강 TV 캐슬의 구독자들이 모임이 뭐라고 커뮤니티.
어?
아, 앞으로 그거 발전시켜 보는 게 어때?
좋아요.
어, 오프라인에서 매년 1년에 한 번씩. <clears throat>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와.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저 그 노래 알아요.
자, 여기까지. 아, 옛날에 이용이라는 가수가 있었어요. 그 정말 인기 좋았거든요. 10월의 마지막 밤이라는 노래. 그러니까 우리가 커뮤니티가 어저께 28일 개설됐으니까 어, 10월 마지막 밤 주, 주를 우리가 앞으로 섬진강 TV의 밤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어떨까요?
와! 1년에 한 번이요?
어, 그렇죠. 이제 1년에 한 번씩 개최하는 거죠.
오.
개최하면 그때 이제 캠프파이어도 이렇게 하고, 어, 섬진강 TV에 스튜디오가 있거든요. 그 스튜디오에서 우리가 모여서, 어, 정말 멋있는 밤을 한번, 날을, 밤이 될지 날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만들어서 모임을 갖는 거예요.
진짜요?
그때쯤 되면 아마 여러분들 대학생이 되어 있겠죠? 1년씩 이렇게 가면 아마 엄청난 뭐 어, 가수 중에 유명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 누구 있지?
광수. NCT! 이광수, 이광수. NCT야, NCT!
아, 뭐 NCT든 이광수든 그런 사람들도 아마 섬진강 TV에 올걸요.
스키즈. 오.
하여튼 그런 꿈을 우리가 꿈은 있어야지 사람이 그지?
아, 아까.
꿈을 가지면서 섬진강 TV를 한번 키워가봐요.
네. 네.
예. 그러면 오늘 커뮤니티 어, 개설 기념 축하 방송이었어요. 한 말씀 우리 좀 더 첨언해 주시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좋죠. 한번 한번 기분 좋죠. 그리고 다른 친구들 중에 지금 한번 출연 한번 같이 해요. 아, 오세요. 그래요. 안 오면 서운하잖아. 아, 오늘 미모의 우리 출연진들. 아, 비록 마스크를 지금 썼기 때문에 이 미모 이게 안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마스크를 딱 벗었다. 그러면
공주님!
전국에 사인해주라고 벌써 그죠?
네.
그 뭐라는 게 그거
팬클럽 팬클럽도 만들어지고 사인회.
팬사인 팬사인회 팬사인회.
아, 진짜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섬진강 TV가 앞으로 좀 크면 팍팍 지원합니다.
네.
예, 우리가 같이 성장해요, 그러면. 어, 그리고 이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직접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섬진강 TV 우리 사진 한번 찍읍시다. 이렇게 영상 찍읍시다. 와, 정말 다음에 내가 꼭 잊지 않을게요. 우리 통닭 한 마리 해갖고,
오.
저희 이름이요.
아, 이름, 예. 지금, 아, 지금 여기 소개해도 돼요, 우리가.
제 이름, 제 이름부터. 네.
이름. 그럼 각자 소개해요.
백이쁨이요.
아, 기쁨이여라. 백기쁨씨 또.
저 아까 소개했잖아요.
한, 별, 박, 한, 별, 하늘의 별, 별, 반짝반짝 별, 기쁨, 별을 보면 기쁨.
저 아진.
아 진짜 어떡해.
주아진, 아진, 아직 우리가 유명 안 해졌어요. 아직 유명 안 했는데 하늘의 별처럼 우리가 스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쁨을 만끽해요. 자, 인사, 인사해요. 우리 다 함께. 지금까지 휴화기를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 TV.
섬진강 TV.